오뚜기에서 순후추 시리즈를 계속 출시하고 있는데 떡볶이도 출시되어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. 이 떡볶이의 장점은 1인분씩 개별 포장되어 있다는 점이고요. 실온 보관이라는 점이에요. 내용물은 쌀떡, 떡볶이 소스, 떡볶이 고명, 메인 재료인 순후추 분말입니다. 꽤 굵은 후추가 제법 많이 들어가 있고요. 귀여운 어묵도 몇 개 들어가 있어요. 자, 떡볶이가 완성되었습니다. 일단 순후추 분말을 넣기 전에 떡볶이 맛을 먼저 볼게요. 엄청 달달하고 평범한 떡볶이 맛이에요. 떡은 쌀떡인데요. 편의점에서 파는 떡볶이 떡 느낌이 나네요. 그럼 후추 분말을 넣어서 한번 맛보겠습니다. 주인공인 후추가 존재감을 엄청 뽐내요. 평범했던 떡볶이가 엄청 알싸한 맛으로 변신을 하네요. 어묵과 삶은 계란도 추가해볼게요. 역시 여러 재료를 더 넣어서 푸짐하게 먹으니 훨씬 좋네요. 그렇지만 재구매는 하지 않을 것 같고 후추와 떡볶이의 조합이 괜찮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으니 맛있는 떡볶이를 먹을 때 후추를 뿌려 먹도록 하겠습니다. 하하, 끝!